낮은 자를 부르셔서 사명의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떨림과 벅찬 감격을 기억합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만으로 충분했던 그 순수한 첫마음이 여전히 내 안에 살아있는지 이 시간 겸손히 점검합니다. 때로 사역의 분주함 속에 마음이 무뎌지고 은혜보다 형식이 앞서지는 않았는지 회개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광야에서도 약속의 땅에서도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공급자이셨음을 고백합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날마다 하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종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시선이 사역의 성과나 나의 유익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눈물이 머무는 낮은 곳으로 향하게 하소서. 홀로 아파하고 신음하는 이웃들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주님의 심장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이웃이 살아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지며 확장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